나는 그대의 영혼의 친구이자 동반자로서 영원히 동행할 것을 이 자리에 빌어 엄숙히 맹세합니다.
위로는 부모님을 공경하고 아래로는 자녀에게 존경받는 신의와 사랑이 충만한 가정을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할 것을 맹세합니다.
너무 행복하고 매년 9월 9일이 너무 특별할 것 같고 항상 이 영상 보면서 오늘을 항상 늘 기억하고 싶습니다.
지금 마음 변치 말고 사랑해 주는 거. 2023년 9월 9일 우리 이제 부부다!
2023년 9월 9일 우리 부부다! <laughs>